예, Barcelona에 이제 도착해서 호텔에서 짐을 풀고 어, 여기서 제일 유명한 곳을 찾아왔습니다. 이것이 이제 사그라다 데 파밀리아 어, 성당이 되겠습니다. 예, 천팔백구십 년도인가 그 뭐 이렇게 어, 시작해서 아직도 완공이 되지 못한 어, 성당입니다. 관광객들이 무지 많이 와서 어, 오늘 내일 모레 에, 입장권이 다 지금 어, sold out 됐습니다. 자, 어떻습니까? 괜찮아요? 네, 김명희 선수가 괜찮대요. 어.
돌을 지금 딱.
네, 어, 사그라다 데 파밀리아 천팔백구십 년도에 시작해서 아직도 미완성, 미완공하지 시키지 못한 어, 성당입니다. 자, 이렇게 가까이 와서 보면은 대단합니다. 여기 이 돌 조각, 조각상들을 이렇게 보면은 하나씩 하나씩 참 정신 나간 사람들 아니면은 어떻게 이런 건물 질 수 있겠어? 아이고, 어떠세요? 꽃이 아주 예쁜데, 어, 꽃도 예쁘고 뒤에 성당도 예쁘고. 자, 여기가 이제 에, 카탈루니아 광장에 왔습니다. 어, 에, 한 바퀴 빙 들어보면은 뭐 여기 뭐 백화점도 있고 호텔도 있고 저 뒤에 은행도 있고 어, 많습니다. 어, 이거 뭐 비둘기들도 많고. 음. 예, 여기가 이제 그 유명한 라 람블라 거리 가 되겠습니다. 에이구, 저게 누구야? 어, 자, 그거보다 저 뒤에, 저 위에 있는 분이 누구냐? 아, 예, 콜럼버스 동상이 되겠습니다. 예, 글로리아 Barcelona, 아, Barcelona 콜론, 글로리아 콜론, Barcelona 콜론, 항상 콜론. 아이고, 정신 없습니다. 예, 람블라스 바로 옆 골목으로 들어오면은 이런 어, 참 그, 어, 공원이 나옵니다. 정원이. 플라사 레알, 레알 플라사. 예, 지금은 뭐 다 먹자골목인데, 예, 다 이제 옛날에 이제 왕족들이 차지하던 곳입니다. 예, 상아가타 어, 성당입니다. 예, 여기는 또 다른 성당, 어, 카테드랄 데 Barcelona에 왔습니다. 응?
Esta entrada 어, 온라인 같아.
예, 카테드랄도 또 찍었습니다. 김명희 선수가 열심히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. 자, 이것이 승리의 탑이라고 하고, 저 뒤에 있는 게 승리문. 아, 예, 아유, 한참 걸었더니 이제 승리문에 왔습니다. 아, 들어가서 이제, 어, 승리를 하겠습니다. 예, 여기가 이제 그 Barcelona에서 유명한, 어, 라 보케리아, 어, 재래시장입니다. 아유, 김명희 선수가 오늘 저녁을 하겠다고 지금 저 생선을 한 서너 마리 샀습니다.